안녕하세요. 천명 김보살입니다. 어제의 후회와 내일의 꿈 사이에 오늘의 기회를 바로 지금 이 순간 잡아보세요. 오늘은 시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정신적으로 안정이 필요한 시기, 휴식을 취하세요. 전화위복이란 이럴 때 쓰는 말이라 할 수 있는 하루입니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때를 알고 대처한다는 것이 그리 쉽지만은 않겠지만 어려움이 있더라도 마음만은 편하게 갖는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범띠 가겠습니다. 모든 일이 잘 풀리는 시기이니 하는 일마다 여의하니 천금을 얻는 날입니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혼자서는 되는 일이 없으니 주변의 친한 친구의 도움을 받아 문제가 해결되는 날입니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농부는 경작을, 학자는 독서를 흐름의 중심에 있으니 뜻대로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뱀띠 가겠습니다. 항상 후덕한 마음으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을 보살피니 하늘이 복을 내리리. 원하는 바를 이룰 수가 있고 주변 이들에게 칭송을 받는 하루입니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마음이 우울하고 답답하고 괴로운 심경이니 자신의 생활에 작은 변화를 시도하세요. 활력소가 필요한 날입니다. 양띠 가겠습니다. 어려운 때를 만나 길을 잃고 방황할 수 있겠으나 귀인의 도움을 얻어 순조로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날입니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귀하의 능력을 점검하고 자중하면서 때를 기다려야 할 때이니 항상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니 너무 많은 것을 바라지 않았으면 하는 하루입니다. 닭띠 가겠습니다. 호랑이를 그렸으나 호랑이가 되지 못하고 개가 되는 격이니 종교가 있다면 치성을 들여 빌도록 하는 날입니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먼 길을 떠나는데 산이 막히고 길이 험해 마음고생이 심하니 사람을 배반하거나 속이는 일을 한다면 명예 또한 떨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것 같으니 정신과 육체 건강 체크가 필요한 날입니다.